와, 멋있다. 자, 둘둘 파트너. 네, 다시 둘둘. 여기 어디가? 빨리 빨리. 솜사탕?
아.
자, 솜사탕 나왔다.
이건 왜 다 카드가 안 돼요?
솜사탕 맛있어? 아빠가 줄게. 손 장갑 빼지 마.
나, 나.
자. 아우! 엄마는 솜사탕 안 좋아하는데? <laughs> 얼굴 파묻고 솜사탕 먹는 중. 대나 가자. 이제 가자. 이동하자.
아, 봐봐.
아, 손이 너무 끈적끈적해. 다 먹었다. 누나 일어나세요.
그렇지.
자동차 지금 바로 출발! 즐거운 여행 다녀오세요. 안녕. 시원한 바람을 가르면서 앞에 있는 손잡이 빙글빙글 돌려주세요. 안녕. 우리 사랑하는 엄마 아빠를 향해서 인사 한 번씩만 해볼까요? 안녕.
무서웠어?
응.
무서웠어?
응, 아야.
아니야, 재밌었어?
어.
우와, 재밌는 거 치고는 표정이 완전 굳었던데?
누나 이따가 한 번 더 탈까?
응?
우와.
뭐, 뭐야? 티시 비바. 네. 네.
저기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?
마지막 기차래, 도윤아 빨리 와.
빨리, 빨리.
여기 도현이 데리고 가야지.
엄마.
금일의 마지막 기차입니다. 탑승 희망하시는 손님분들 지금 바로 입장하실게요.
아니, 엄마랑 같이 앉아. 일로 와, 도윤이, 도윤이 꼭 들어와.
마지막 기차입니다.
가방 왜 가져왔어?
몰라.
대한민국인데. 자, 출발.
간다, 간다, 간다. 출발. 아, 우리 도윤 너무 예쁘다.
도윤이 이거 타고 싶었어? 치즈폭포?
엄마 아빠랑 같이 타니까 재밌지? 대답해. 대답해, 도윤.
우와, 도윤아, 이게, 이게 유럽이지 뭐.
아빠 손에 핸드폰 어딨어요?
알았어. 도윤아, 이거 탈 수 있어?
응.
이거 아빠랑 같이 타자.
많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한자리에
도윤아, 도윤아, 이거 안 울고 탈 수 있어? 도윤이 울 것 같은데? 얘 안 탈 거야?
음.
도윤아, 안 타고 그냥 나갈 거야?
어.
자, 앉아서 벨트 촬영까지 하나 좀 도와주세요.
도윤이 뭐 하지, 뭐 탈 거야?
안녕하세요.
이거?
네, 우리 친구가 큐알코드 한번 보여주시면 제가 도전사진 찍어드릴게요.
이거 탈 거야? 저.
어, 저희 그 보호자님이 다른 데 계신가요? 즐거운 여행 다녀오세요. 안녕.
자, 안녕 해줘, 여기 안녕. 그러니까. 우와. 우와, 도윤아, 불꽃. 우와. 뭐가 일로 더. 와, 멋있다. 너 인생에 처음 보는 불꽃놀이.
안 돼, 안 돼.
비켜?
안 돼, 안 돼. 안 돼.
아, 안으라고? 음.
와! 우와! 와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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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와.